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유튜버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펀디엑스라는 코인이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오늘 시장에서 40%대 가까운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해당 이슈로 인해서 이제 갑작스러운 급등세가 시작됐고요. 다만 이제 최근 이제 코인 시장 특성상 상승장이 이미 시작됐죠. 최근에 이제 비슷하게 이제 상승했던 코인이 스트라티스라는 코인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자, 조금 더 이제 크게 볼게요. 요 당시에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장대 양봉 터진 이후에 하루 이틀, 이틀까지 급등하면서 최고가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라티스처럼 펀디엑스 또한 이제 같은 절차를 밟을 거다라고 이제 보이거든요. 현재 이제 펀디엑스 차트를 보면은 실제로 거래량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전에 이제 터졌던 거래량만큼 상승을 하는데 이전에 터졌던 거래량보다 현재로서는 아직까지 안 터졌어요. 근데 이제 거래량 현재 터지고 있는 중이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현재 이만큼 거래량 터져서 상승세가 요만큼 나왔는데 오늘 시장에서 40%대 상승, 상당한 상승세다라고 할 수가 있고, 그만큼 현재 차트상으로 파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매수세만으로도 이런 식으로 이제 급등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슈 관해서는 이제 현재 이제 미국 GM과의 이슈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슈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앞서서 저희 코인 유튜버에서는요, 수익이 아주 잘 나는 리딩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리딩방 이제 잠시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면은, 개인적으로 이제 업비트, 국내 거래소 이제 상장된 종목들 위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요. 폭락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6월 폭락장에서도 큰 수익 내드린 바가 있었고, 7월 달도 한 달 내내 이런 식으로 최근에는 디센트럴랜드, 파워레저, 플레이즈 여러 가지 코인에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리딩방 진행 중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이제 입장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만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펀디엑스 바로 한번 살펴볼 텐데, 일단 시가총액 자체가 2천억대 규모의 시가총액으로서 알트코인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자, 현재 거래량을 보면은 업비트에서 75%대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업비트 세력 물량 접근 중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전 터졌던 거래량 매물들을 다 소화하면서 나오는 상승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장대 양봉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 분명히 이 상승세가 아까 보여드렸던 스트라티스 차트처럼, 스트라티스 한 번 더 볼까요? 자, 최근에 이런 식으로 매물 소화 다 씹어 먹으면서 나오는 상승은 절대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두 번, 세 번 이렇게 122 장기 이동 평균선 지켜주면서 지지를 받고 한 번 더 상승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펀디엑스도 마찬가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렇다면 어떤 이슈로 이제 올라가느냐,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다양한 소매업체에서 가상자산 결제 그리고 이제 거래 포스기인 XPOS를 이제 보급하는 그런 이제 플랫폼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디지털 자산을 통해서 어떤 제품을 구매하거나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P2P 이제 payment 시스템.
요것들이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펀디엑스 토큰 같은 경우는 이런 XPOS의 결제, 인센티브 용도로 사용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슈를 살펴보면요. 트위터를 통해서 지금 GM 로켓을 포함한 게시글을 남긴 바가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테슬라가 도지코인 관련해 가지고 결제 시스템으로 도입하면서 도지코인이 어떻게 됐습니까? 상당한 상승을 이전에 보여준 바가 있었죠. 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도지코인으로 이제 상당한 수익 내신 분들이 있을 텐데, 현재 펀디엑스가 GM 제너럴 모터스, 지금 GM 로켓을 포함한 게시글을 남겼기 때문에 이 GM 제너럴 모터스와의 어떤 이제 결제 시스템이 도입되는 거 아니냐, 이거에 대한 어떤 이제 기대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고, 만약에 이게 사실이면은 절대로 여기서 끝나진 않을 겁니다. 최소한 1250원은 그냥 단숨에 돌파할 거고, 단기간에 2000원까지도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현재 이제 기대감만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장대 양봉에서 잠깐 조정을 보여준다라고 하더라도 122평선 730원, 720원 부근은 지켜주고 한 번 더 급등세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더라고 했을 때 오히려 조금 조정받았을 때 분봉으로 살펴볼까요? 30분봉으로 보면은 720원이면 이쪽 라인이거든요. 딱 봉 시작되고 한 번, 두 번째 요쪽 라인까지 한번 조정 기대해보면서 여기가 이제 매수 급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펀디엑스 아주 이제 긍정적인 코인 중에 하나고, 일단 최근 이제 코인 시장 자체가 현재 상승장에 접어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상승장 같은 경우는 조금 오를 코인도 더 크게 상승합니다. 많이 갈 코인은 더 많이 상승합니다. 그래서 그런 특성을 봤을 때 앞으로의 펀디엑스의 상승세 충분히 기대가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아까 말씀드린 저희가 리딩방 수익이 아주 잘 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것처럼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상입니다.